피프티피프티 공식 팬카페가 폐쇄됐습니다. 피프티 걸그룹 탄생 이후 다음 카페에 개설됐던 공식 팬카페가 폐쇄됨에 따라 위버스 커뮤니티 중심으로 운영될 전망입니다. Starry Night 뮤직비디오가 천백만 뷰를 돌파했고 스포티파이에서 Starry Night 음원이 스트리밍 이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합의 삼십삼 부는 십이일 어트랙트가 더기버스를 상대로 제기한 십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이 차 변론 기일을 열었는데 광고 무단 거절과 관련한 손해액 증거자료를 준비하지 못해 십일월 삼 차 변론 기일로 연기됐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이 이십오일까지 민희진 대표를 원대 복귀시키라고 최후 통첩을 하고 나서 사실상 뉴진스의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소송으로 진행되면 제이의 피프티 사태가 될 수 있으며 만약 위약금을 내야 한다면 삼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일 피프티 컴백 쇼케이스에 참석할 당첨자 오백 명이 발표되면서 당첨된 팬들은 흥분된 분위기입니다. 엠비씨 라디오 별이 빛나는 밤에 이어 에스비에스 딘딘의 뮤직하이에 Starry Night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우선 팬카페 폐쇄 소식입니다. 어트랙트는 공지를 통해 앞으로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소식 및 공식 컨텐츠들은 위버스 커뮤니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기존 운영 중인 공식 팬카페는 운영이 중단되며 새로운 컨텐츠는 업로드되지 않을 예정이나 피프티피프티와 트웬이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이므로 기존 데이터들은 앞으로도 언제든 열람이 가능하도록 열어둘 예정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피프티 걸그룹 탄생 이후 다음 카페에 공식 팬카페를 개설해 운영 중이었으나 회원수는 현재 오천삼백이십 명이고 크게 활성화되지는 못했습니다. 시대에 맞춰 위버스 커뮤니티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것이 바람직한 방향이라는 평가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Starry Night 뮤직비디오가 십이일 새벽 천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Starry Night 뮤비는 지난 칠일 천만 뷰를 돌파한 이후 시청자들의 유입 속도는 줄었지만 여전히 대중들의 관심은 뜨겁습니다. 또 Starry Night 노래 음원은 십이일 새벽 세계적 음원 사이트 스포티파이에서 누적 스트리밍 이백만 회를 넘었습니다. 선공개곡이 스포티파이에서 매일 십오만 회에서 이십만 회 정도 꽤 많이 스트리밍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십 일 컴백 이후에는 타이틀곡 에스오에스 등의 뮤비 조회수 및 음원 스밍이 폭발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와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법정 싸움이 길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십이일 오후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합의 삼십삼 부는 어트랙트가 더기버스를 상대로 제기한 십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이 차 변론 기일을 열었습니다. 이날 어트랙트 측은 지난 칠월에 진행된 일 차 변론 기일에서 쟁점이 된 더기버스의 피프티피프티 광고 무단 거절과 관련한 손해액 증거자료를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어트랙트 측은 안성일 대표는 사전에 협의되지 않은 업무 용역 계약을 체결하면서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의 횡령을 한 적이 있고, 백진실 이사도 광고 섭외 제안 거절을 한다든지 팬카페를 무단 퇴사한다든지 메일 계정을 삭제한다든지 등과 같은 불법 행위를 저질렀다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에 재판부는 해당 혐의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이 차 변론 기일에 제출할 것을 명했으나 어트랙트 측은 사실 확인서를 구체적으로 취합하는 절차를 진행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있다면서 해당 사건이 발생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났다 보니까 담당자들도 이 사건에 관여하는 걸 조심스러워한다. 때문에 손해액이 얼마인지 측정하는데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어트랙트 측은 재판부에 두 달이라는 시간을 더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며 구체적인 손해액에 대한 주장을 정리하고 그에 대한 입증 자료와 추가 서면은 시월 말까지 제출해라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더기버스 측은 우리는 약속한 기한까지 어트랙트 측이 손해액을 주장하실 줄 알고 기다렸는데 그 내용이 없어서 구월 오일자로 반박했다. 이 소송을 당한 후 자꾸 원고 측에서 언론에 활용을 하니까 손해가 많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어트랙트는 피프티 컴백 준비 등으로 바빠서인지 광고 관련 손해액 자료 등을 준비 못했다는 점이 아쉽기는 합니다. 그렇더라도 안성일과 워너뮤직 코리아의 템퍼링 녹취록 등이 확실한 물증이 있기 때문에 손해배상 소송에서 어트랙트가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 차 변론기일은 십일월 이십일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십억 원 손해배상 소송은 안성일과 더기버스를 대상으로 진행하는 건입니다. 이와 별도로 안성일, 백진실, 삼푼이 그리고 부모들 등을 대상으로 백삼십억 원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뉴진스 관련 이야기인데 제이의 피프티피프티 사태라고 인용을 많이 하기에 주요 내용 정리와 함께 차이점 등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도어 소속 뉴진스가 모회사 하이브와 방시혁 의장을 상대로 이십오일까지 민희진 복귀를 전격 요구한 가운데 뉴진스의 전속 계약 해지 가능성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뉴진스 멤버 민지, 하니, 혜린, 다니엘, 혜인 다섯 명은 십일일 소속사 어도어 몰래 긴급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하이브에 대한 신뢰가 깨졌다며 이십오일까지 민희진 전 대표를 어도어에 복귀시켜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저희가 원하는 건 경영과 프로듀싱이 하나가 된 원래의 어도어라면서 말과는 달리 하이브의 행동이 뉴진스를 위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민희진 전 대표 해임을 기사로 접한 일 뉴진스 컴백 일주일 전 민희진 전 대표에 대한 배임 기사를 낸 일 민희진 대표가 해임된 후 일주일 만에 지금까지 함께 일하던 콘텐츠 작업자들과 함께 일할 수 없게 된 것 등을 비판했습니다. 어도어는 최근 임시주 주총회를 열어 민희진 전 대표를 대표이사직에서 해임하고 김주영 이사회 의장을 신임 대표로 선임했습니다. 이미 새로운 체제를 확립한 하이브가 현실적으로 민희진 복귀 요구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인 만큼 뉴진스가 이십오일 이후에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낼 것이라는 추측이 나옵니다.
멤버들이 방송에서 직접적으로 계약 문제를 언급하진 않았지만 민지는 지금 이런 요청을 드리는 건 하이브와 싸우지 않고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민희진 복귀 요청을 들어주지 않을 경우 싸움이 일어난다고 경고한 셈입니다. 뉴진스는 내년 월드투어가 예정돼 있는데 전속계약 분쟁이 현실화할 경우 활동에 큰 차질을 빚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뉴진스의 미래는 법원이 가처분 등 분쟁에서 어느 편이 손을 들어주는지 여부에 달리게 됩니다. 뉴진스 멤버들이 계약서상의 위약금을 내고 자유의 몸이 되는 방법도 있지만 그 액수가 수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돼 이는 쉽지 않다는 게 전문가들의 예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데뷔한 뉴진스의 구체적인 계약 조건은 공개된 적이 없지만 공정거래위원회 표준전속계약서는 계약 해지 시기를 기준으로 직전 이 년간의 월평균 매출의 계약 잔여기간 개월수를 곱해 위약금을 매깁니다. 소속 가수가 뉴진스뿐인 어도어의 지난해 매출은 천백삼억 원에 달했습니다. 대략 계산을 해도 삼천억 원 이상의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는 십이일 임시주주총회와 이사회를 열고 이재상 대표를 공식 선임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재상 대표는 뉴진스 멤버들의 요청에 대해 원칙대로 차분하게 대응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원칙을 강조함으로써 사실상 뉴진스 멤버들의 요구를 받아들일 뜻이 없다는 점을 알린 셈입니다. 결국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소송전으로 가게 될 전망입니다. 피프티와 차이점은 뉴진스의 경우에는 하이브가 이미 멤버별로 연간 오십억 원가량의 정산을 했다는 점입니다. 휴식 여건 보장을 포함해 자원 지원에 대해서도 문제를 삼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는 해석에 따라 민희진 전 대표의 관리 역량에 대한 문제 제기일 수도 있다는 점에서 법적 분쟁의 포커스는 따돌림이나 민희진 전 대표의 복귀 등 하이브와의 신뢰 파탄 부분에 맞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민희진 전 대표는 지난 사월 이십오일 첫 기자회견에서 경영권 탈취 의혹을 해명하면서 피프티 피프티 사건이 선례로 남지 않았나. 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지 않는다고 항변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뉴진스 사태는 피프티 사태와 흡사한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삼십일 가처분 재판부는 민희진 대표가 뉴진스를 데리고 하이브의 지배 범위를 이탈하려 하고 어도어를 독립적으로 지배하는 방안을 모색한 것이 분명해 보인다고 판시하며 민희진 대표의 뉴진스에 대한 불법적 템퍼링 시도를 공식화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안타까운 점은 이 과정에서 불가피한 아티스트 아이피의 가치 훼손입니다. 업계에서 갈등 상황에 아티스트를 앞세우는 것은 금기시되는 일입니다. 무대 위에서의 모습으로 평가받아야 하는 아티스트들이 분쟁의 전면에 나섬으로 가치 훼손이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뉴진스 멤버들이 영상을 통해 분쟁의 중심에 들어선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피프티 사태는 결정적으로 안성일과 워너뮤직 코리아, 그리고 삼푼이와 부모들 등 일련의 템퍼링 범죄 정황이 녹취록 등으로 이미 확보돼 있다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 피프티 관련 소소한 이야기들입니다. 십일 일 에스비에스 라디오 딘딘의 뮤직하이에서 Starry Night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엠비씨 라디오 김이나의 별이 빛나는 밤에 이어 에스비에스 라디오에도 나온 것입니다. 한 팬은 홈피에 글 남기고 매일 문자 보내고 고릴라 앱에 채팅까지 했다며 삼 일 내내 스브스 파워 에프엠 두드렸는데 실패해서 우리 블랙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 틀어주네라고 감격해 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라디오 음악 방송에 꾸준히 사연과 함께 노래 신청을 하면 좋겠습니다. 피프티피프티는 이천이십사 년 삼십육 주차 서클 차트 종합 스코어 랭킹 삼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 일 컴백 이후 랭킹은 급등할 전망입니다. 엠비씨 쇼 음악 중심에서 시청자위원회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기간은 구월 십육일 열두 시부터 구월 이십일 열두 시까지 이온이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음중 사전투표는 뮤빗이 오십 퍼센트이고 시청자위원회 투표가 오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중 시청자위는 무조건 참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삼 일 새벽에는 미니 앨범 Love Tune 전체의 하이라이트 메들리가 공식 채널을 통해 공개됩니다. 주요 노래에 대한 개략적 느낌을 받을 수 있을 듯 합니다. 위버스 커뮤니티에서 키나, 문샤넬, 예원, 하나, 아테나 다섯 멤버들은 팬레터 중 마음에 드는 글에 마음을 남기는 표시를 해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마음 표시를 받은 팬은 매우 기쁜 모습입니다. 십이 일 멤버들의 비주얼 클립이 공개됐는데 러블리한 모습이 팬심을 자극했습니다. 안성일과 워너뮤직이 tampering 공모를 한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분노한 사람들 중에 앨범 예약 구매에 나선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안성일은 녹취록에서 바이럴 업체 하나 섭외를 해놨습니다. 해외는 아마 다 애들 손을 들어줄 거예요 라고 했는데 트위터 X 에스엔에스 상에서 삼푼이 지지 핵심 세력이 바이럴 업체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정의 구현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녹취록 사태 등에 어떤 생각인지 댓글로 의견 나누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정의 구현을 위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